케이크 이름이 뭡니까?
잔망루피
잔망루피.
케이크. 여기 안엔 포크가 있대요.
오호, 포크가 있는 잔망 튤립입니까?
잔망 루피라고.
잔망 튤립. 이거는 민트다.
응.
민트. 이거는 쿠앤크인가? 이거는 솜사탕. 이거는 뭐지? 여기 루피가 있네요. 잔망 튤립. 아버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잔망 튤립. 이거는 나중에 벗긴 거예요?
응.
잠깐만, 나 다 찍고. 네. 가격이 얼마죠, 이건?
몰라.
네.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